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여러분 확확 바뀌는 트렌드 속에서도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는 것들이 있죠? 그건 바로 클래식인데요. 오늘은 유행 상관없이 매 여름마다 꺼내 입을 수 있는 여름 클래식 코디를 준비했어요. 소리 질러! 와! <laughs> 오늘 영상은 포스티와 함께하게 되는데요. 이제 포스티가 갓성비로 유명한 건 다들 아시죠? 백화점 브랜드, 명품, 아울렛 상품을 매장보다도 더 저렴하게 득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언니 얼마나 득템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백화점 신상을 최대 67% 할인된 금액과 한 착장에 무려 6만 원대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get하실 수 있게 제가 특별히 준비했어요. 그럼 포스티와 함께 갓성비 클래식 룩 보러 가볼까요? 포스티! 따다다다다다다다. 여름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클래식 아이템은 뭘까요? 뭐니 뭐니 해도 원피스죠. 여름에 무조건 이 롱 원피스만큼 손이 많이 가고 입기 좋은 게 없잖아요. 그리고 저는 클래식하게 스퀘어 넥이랑 퍼프 소매 그리고 허리 라인 잡아줘가지고 몸매 라인 예쁘게 만들어주는 롱 원피스를 입어봤는데 어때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 이런 원피스 꼭 포멀하게만 입을 필요가 없어요. 이 허리가 벨트인데 벨트를 풀어주고 운동화에다 캡모자 하나만 딱 써주시면 캐주얼하게 또 스타일리시하게 그냥 우리 한강이나 피크닉 갈 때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같이 지금 힐에다가 진주 목걸이 싹 하면은 돌잔치, 결혼식, 친척 모임, 하객룩, 동창회 다 그냥 요거 하나로 맞는 커버예요. 예뻐졌다. 너 살 빠졌니? 그런 얘기 분명 들으실 거예요. 또 소름 끼치는 건 여러분, 나피아에 하나만 있으면 또 여행 가서도 바닷가 해변에서 따라라라라라라 여기다 플립플랍에다 샌들 신으면 해변까지도 소화한다는 거? 이런 게 맞는 원피스 아니고 뭐겠어요. 이 원피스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건 펑순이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저는 스퀘어 넥을 너무 좋아해요. round neck이나 브이넥보다 스퀘어 넥이 더 뭔가 얼굴 작아 보이고 어깨 라인도 예뻐 보이고 진짜 시원해 보이면서 클래식한 느낌도 있잖아요. 부담스럽지 않은 스퀘어 넥으로 확 얼굴 살려주고 퍼프 소매로 알잖아요. 또 이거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이 다트 라인이 어깨부터 허리까지 되게 예쁘게 잡혀 있어요. 그리고 포인트, 베이직 스티치가 쫙 아래까지 쫙 대져 있어가지고 길고 날씬하게 보이게 해줘요. 팁이에요, 팁. 스타일리스트의 팁. 제가 이거 입으면서 좀 감탄한 포인트가 뭔지 아세요? 이 보통 원피스 입으면은 띡띡띡 버튼 있잖아요? 제가 또 가슴이 좀 있는 편이어서 벌어져요. 이게 여러분들 어릴 때 기억나세요? 우리 교복 맨날 작은 거 입어가지고 단추 벌어지잖아. 그런 것처럼 항상 단추 사이가 벌어지는데 너무 세심해. 똑딱이가 있어. 여기 더 아이잣이 원피스 맛집이잖아요. 원피스가 되게 예쁘게 나오는데 다 세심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나 지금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우아해 보이고 또 나한테 취했잖아 또.
가격이 여러분 이거 얼마 정도일 것 같으세요? 내가 보기엔 이거는 진짜 30만 원이 넘어야 맞는 옷이야. 가격이 여러분 18만 8천 원에서 57% 할인을 해. 그래서 여러분 얼마인지 아세요? 8만 1,000원이야. 이거 진짜 좀 놀랍거든요, 저도. 그리고 대박인 게 이게 뭐 몇 년 전 제품을 뭐 57% 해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소개해드린 게 다 신상이잖아요. 백화점 브랜드들 신상. 앨리스펑크 칭찬해주셔야 돼요? 안 해주셔야 돼요? 제가 이것도 얼마나 브랜드랑 얘기해가지고 할인 좀 더 해주셔야 된다고 더 해주셔야 된다고 얼마나 쫄은 건데요. 칭찬은 앨리스펑크를 춤추게 만든답니다. 10년 뒤에 꺼내 입어도 될 만한 군더기 없는 클래식한 디자인의 원피스였어요. 짜잔! 여러분, 클래식계의 대모급이자 대명사인 자켓은 뭐게요? 바로바로 트위드 재킷이죠. 트위드 재킷 하면 여름에 너무 더워 보이고 갑갑한 거 아니야? 하는 펑스도 있죠? 아니죠. 청량한 컬러감의 블루 트위드 스타일 재킷, 거기에다가 시원함을 더해주는 화이트 컬러의 데님 팬츠를 매치해서 청량한 포카리 스웨트 느낌 내면서 클래식 트위드 꾸안꾸 스타일을 연출해봤어요. 이 스타일은 우리 워킹맘들이 직장에서 포멀함은 살리면서도 편하게 입기 좋은 룩이에요. JJ 지고트의 패치 포켓 크롭 재킷이에요. 이게 재킷이긴 한데 너무 깊게 파이지 않아서 블라우스 같이 이렇게 오픈 카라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다 잠궈서 저처럼 이렇게 그냥 블라우스 같이 입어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안에 이너를 매치해서 여름에 시원하게 반팔 자켓처럼 싹 걸쳐줘도 예쁘고요. 그리고 얘가 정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게 어깨, 팔, 통 이런 게 다 그냥 정fit이에요. 요즘 느낌 한 방울 넣어줘서 세미 크롭 기장으로 딱 세련됨과 비율을 살려줬어요. 저 지금 여기다가 화이트 팬츠까지 입어가지고 지금 비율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자켓이라고 말하기도 괜찮나 싶을 정도로 폴리에스터 소재인데 얇고 시원해. 마치 여름 블라우스를 입은 것 같은 느낌의 자켓. 여름에는 오히려 블랙이나 화이트는 뻔하게 다 입고 여기저기 그냥 매치하기 좋잖아요. 근데 이런 블루 자켓 같은 게 은근히 하나 있으면은 미우미우 컬렉션처럼 베이지 팬츠나 아니면 뭐 그레이, 카키, 블랙 여기저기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거 자켓도 가격이 너무 좋은데요. 할인 들어가면은 99,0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빨리 지금 할인할 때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바지, 더 아이잣의 메탈 버튼 코튼 롱팬츠예요. 화이트 팬츠는 여름 클래식 코디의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이거 있으면은 여름에 그냥 다른 스타일링 하기 너무 쉬우니까 이런 클래식한 아이템들을 하나씩 갖고 계셔야 돼요. 여기다가 스트라이프 티셔츠 같은 거 마린 룩으로 입으실 수도 있고 저같이 지금 출근 룩으로 이렇게 트위드 자켓이랑 매치해도 좋고 여기저기 셔츠랑도 입어도 좋고 화이트 팬츠 하나만 있으면 여름 클래식 코디 끝이니까 지금 가격 좋을 때 할인할 때 구매해두세요. 여러분, 요거는 진짜 가격이 미쳤어요. 더 아이잣이라는 브랜드가 가격이 원래 좀 나가는 브랜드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 13만 8천 원인데요. 62% 할인해서 5만 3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허, 가격 미쳤다 미쳤어. 여러분, 이 팬츠는 꼭 눈여겨보세요.
저 보면 지금 생각나는 사람 없으세요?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아이유님이 딱 떠오르시죠? 10년이 넘은 너랑 나 좋은 날에서 카라 원피스를 자주 입고 나왔었잖아요. 이런 배색 카라 원피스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러블리 클래식 룩의 정석이에요. 입자마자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한 10살 어려진 느낌? <laughs> 저는 사실 지금 약간 더 성숙한 러블리 룩으로다가 플랫폼 슈즈를 신고 백을 딱 컬러 포인트를 매치해가지고 살짝 성숙한 이 러블리 룩을 매치했는데요. 이 옷을 룩북처럼 낮은 굽의 로퍼 신거나 스니커즈 신으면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로 편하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 카라가 있는 옷들은 카라가 가장 중요해요. 이 러블리한 원피스에 가장 잘 맞는 그런 카라를 갖고 있어요. 이 카라가 이렇게 짧았다고 생각해보세요. 나 얼굴이 너무 갑자기 커 보인다. 뭔가 무슨 유니폼 같아 보이는 느낌? 근데 카라 하나가 딱 이렇게 귀엽게 포인트가 되면서 얼굴이 갑자기 작아지면서 오드리 헵번 같기도 하고 로미오와 줄리엣의 줄리엣 같기도 하고 <laughs> 또 혼자 취했네. 이 원피스도 가격이 좋은데요. 디테일들이나 이런 거 보면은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 사서 아이유 씨도 10년 전에 입었던 게 지금도 입을 수 있고 또 여러분들 10년 뒤에도 입을 수 있는 원피스니까 단정하면서 러블리하게 입고 싶다 하는 날에 쓱 꺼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은 오빠가 <laughs> 좋은 걸! 여러분, 오드리 헵번, 제인 버킨, 알렉사 청의 공통점 뭔지 아세요? 바로 여름에 스트라이프를 입는다는 거죠. 그냥 여러분, 서머와 스트라이프는 공식이니까 그냥 외우세요. 저는 지금 스트라이프 카라 티셔츠에다가 데님 쇼츠 그리고 화이트 로퍼를 신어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캠퍼스 마린 룩을 연출해봤어요. 어때요? 귀엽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벌룬 스트라이프 티셔츠는요, 온앤온 제품인데요. 보이시죠? 소매나 이런 카라 디테일, 러블리함을 더했어요. 그냥 일반적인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너무 많잖아요. 그냥 흔해. 근데 여러분, 그냥 그런 똑같은 스트라이프 티셔츠가 아니라 과장된 이 퍼프 디테일과 오버사이즈 카라 디테일이 얼굴을 엄청 작아 보이고 되게 러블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스트라이프 티셔츠예요. 딱 마린 룩 느낌? 여름에 여기다 화이트 팬츠 같은 거 입으면 완전 마린 룩이고 스커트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이런 모자 하나 딱 써주면 여름 휴양지 갈 때 딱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쁘겠죠? 그리고 이 스트라이프가 여러분 보이시죠? 간격이 빅 스트라이프가 아니라 잔잔한 스트라이프여서 통통하신 분들도 부해 보이지가 않아요. 요거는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고를 때 팁이에요, 팁. 얇은 줄을 고르면 부해 보이지 않는다. 모든 걸 다 갖춘 스트라이프 티셔츠가 얼마냐? 이것도 할인율이 너무 좋아요. 신상 제품인데 온앤온 제품인데 12만 9천 원에서 55% 할인을 해요, 지금. 그래서 5만 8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소재나 이런 디테일들 그리고 또 이런 두께감 이런 것도 58,000원이면 너무 바로 구매하셔야 돼요. 제가 입고 있는 팬츠는 짜잔! 더 틸버리의 밴딩 숏 데님 팬츠인데요. 와, 저 너무 편해요, 진짜. 제가 항상 이런 데님 같은 거 입으면 허리가 꽉 조여가지고 풀어놓고 있던지 항상 답답해하거든요. 근데 밴딩 팬츠여가지고 뒤에 보이시나요? 데님 쇼츠인데 밴딩 팬츠예요. 너무 편해. 밴딩 팬츠가 앞에까지 막 밴딩 다 돼 있으면 너무 약간 좀 후줄근해 보이고 약간 추리닝 입은 그런 느낌인데 앞에는 딱 이렇게 밴딩 디테일이 없고 안쪽에만 밴딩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되게 편해요. 난 데님 너무 좋아하는데 여름엔 더워서 데님 팬츠 못 입는다 하시는 분들한테 여름 클래식 아이템으로 데님 쇼츠 추천드릴게요. 얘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서 최대 할인인데요. 11만 8,000원에서 67% 할인해서 39,000원. 와, 이거 39,000원이야? 여러분, 제가 입고 있는 이 착장 있죠? 위에 상의와 하의 합해서 97,000원이거든요. 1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백화점 브랜드 의상을 예쁘게 클래식하게 입을 수 있다니 포스티 짱 아닌가요? 여름 필수템으로 스타일링한 클래식 스트라이프 룩이었어요. 저 어디서 훈녀 느낌 나지 않아요? 저는 훈녀, 직장인 느낌 풀풀 풍기는 클래식 로맨틱 룩을 입어봤어요. 딱 제 룩 보면 지금 생각나는 셀럽 없으세요? 강민경 씨가 살짝 이런 셔츠에다가 이런 베이지 슬랙스 같은 거 잘 매치하시고 로퍼 딱 신으시고 이렇게 편안하면서 클래식한데 사랑스러움 한 방울 넣어서 자주 입으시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제가 훈녀 느낌으로 딱 입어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가성비 클래식 룩이라고 했잖아요. 지금 입고 있는 이 핑크핑크 훈녀 착장 위아래 다 합쳐서 얼마인지 아세요? 일단 제가 너무 놀라워서 가격 먼저 말해드리고서 착장을 설명해드릴게요. 6만 원이에요. 셔츠 하나 6만 원이 아니라 팬츠랑 셔츠랑 합쳐서 6만 원. 충격적이죠? 여러분, 훈녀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제가 입고 있는 이 셔츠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칫 그냥 밋밋하고 베이직할 수 있는 셔츠에다가 퍼프소매 싹 더해가지고 입기만 해도 사랑스러워져요. 제가 이렇게 사랑스러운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 지금 사랑스러워 보이죠? <laughs> 그리고 가격이 무엇보다 좋답니다, 여러분들. 가격이 37% 할인해서 3만 원이에요. 한여름에 입기 좋은 냉장고 슬랙스 사셨던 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슬랙스라는 게 사계절 입기도 하지만 더워서 여름에 안 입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은 이게 은근히 긴 바지가 여름에 되게 덥거든요. 슬랙스 더워서 못 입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시원해. 살에 닿는 느낌이 차르르 하면서 되게 차가운 그런 느낌 있잖아요. 사이즈 팁이 정말 중요해요. 이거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저 지금 미디움 사이즈 입었거든요. S 사이즈가 44. 좀 작게 나왔어요. 이렇게 말하면 내가 핑계 대는 것 같은데 다른 브랜드 보통 스몰 사이즈를 입는데 이 팬츠 제가 지금 미디움을 입고 있거든요. 44 사이즈가 스몰이라고 생각하시고 55가 미디움, 66이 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 이 팬츠도 37% 할인해서 37,000원이에요. 저처럼 77 맞고 옷 관리 못한다, 근데 예쁜 멋있는 슬랙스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딱 필요한 그런 슬랙스예요. 여러분들의 인생 슬랙스가 될 거예요.
자, 여러분, 여름 클래식 코디들과 가성비가 흘러내리는 아이템들 소개해드렸는데 어떻게 잘 보셨나요? 아니, 백화점 신상들이 이 가격이라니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건 포스티에서만 누릴 수 있는 혜택이니까 할인도 꼭꼭 챙기시고 나만의 클래식 여름 룩북도 만들어보세요. 여기서 끝나면 앨리스펑크가 아니죠. 우리 펑순이들을 위한 댓글 이벤트가 빠지면 또 섭섭하잖아요. 먼저 포스티 앱에 꼭 가입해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룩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룩과 이유를 적어주시면 총 10분께 10,000원 적립금을 선물로 드려요. 얼른 달려가서 포스티에서 득템도 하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포스티!